반갑습니다. 이재상의 상한가 TV입니다. 자, 오늘도 특징적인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석경에이티가 오늘 상장을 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 코스닥 상장 첫날 따상이 됐죠. 그래서 더블로 올라간 다음에 상한가에 안착이 됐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내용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경에이티가 오늘 따상으로 해서 더블로 올라간 다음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뭐 공모가의 2배가 됐고요. 기관 수요 예측에서 1390대 1이라는 경쟁률을 보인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이 회사는 석경화학이라는 회사로 출발을 했습니다. 예, 석경에이티로 법인이 전환돼서 바이오 헬스케어 사업, 전기, 전자, 뭐 이런 기타 산업 중에서 기능성 나노소재, 기능성 나노소재 개발 및 제조업을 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원천 기술로는 나노 입자 크기의 입자 형상 제어 기술, 그리고 나노 입자 분산 기술, 그리고 나노 입자 표면 처리 기술, 나노 입자 산화물, 불화물의 기초 원료 정제 기술 등이 있습니다. 자, 뭐 나노 기술이 쓰이는 데는 여러 군데죠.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 그리고 전기전자, 그리고 항공 우주, 뭐 기타 등등 통신뿐만 아니라 뭐 환경 에너지에도 많이 쓰입니다. 근데 이제 이 회사에서 쓰이는 이 나노 기술은 주로 치과 재료라든지 화장품 쪽에 기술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특허도 많이 보유하고 있죠. 뭐 회사의 상표 출원된 특허들이 많이 있고요. 뭐 당사 소재에 사용되는 고객사들의 특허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나노 소재의 플랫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고객사로는 뭐 LG전자, LG화학부터 뭐 3M, 뭐 이랜드, 뭐 굉장히 다양한 회사의 고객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매출 규모를 보면요, 아직까지 매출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월 연 매출 뭐 60억, 50억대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올 3분기까지의 매출이 47억으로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대신 영업이익은 10억 정도를 기록을 했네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서 저희 파인시그널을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오는데요. 카페 가입을 하시면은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VVIP방 여러분들이 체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무료 교육을 참석을 하시거나 전문가 과정의 특별 교육 과정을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신 분들은 010-9658-4832에 연락을 주시거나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전화를 드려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교육 진행을 할 때 참석을 할 수 있도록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 하시길 기원하고요. 오늘 아직 장 마감이 끝나지 않았는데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려운 시장입니다. 한 주 마무리 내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